네, 고구려 지도를 그야말로 수많은 시간 동안, 수십 년 동안 찾다가 드디어 아는 박사님을 통해서 찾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지도가 어떻게 왜곡됐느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천구백팔십 년 중국 홍콩 교과서 원본에는 이 지도를 올려놓고 상단 부분에 이렇게 테두리만 놔두고 나라가 없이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당나라는 이렇게 황하강 이렇게 상당히 북쪽 제방까지 당나라 영역으로 이렇게 중국 국사 교과서에서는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 또한 신라는, 신라는 이렇게 한반도 모퉁이에 표시를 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쪽 서남쪽에도 이렇게 테두리만 있었고 나라의 이름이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중국 교과서에서는 당나라가 고구려와 백제를 멸망시키고, 당나라가 고구려 백제를 멸망시키고 육 개 도호부를 설치했다고 그랬습니다. 여기 부분이 안동 도호부, 이쪽 위에 부분이 흑수 도호부, 그리고 가운데 중앙 북쪽이 안북 도호부, 그리고 서북쪽이 북정 도호부, 서북쪽 아래가 안서 도호부, 그리고 남쪽 월남 가까운 지역에 바로 안남 도호부, 이렇게 여섯 개 도호부를 설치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섯 개 도호부, 안동 도호부, 흑수 도호부, 안북 도호부, 북정 도호부, 그리고 안서 도호부는 고구려 영토라는 게 확실히 나타나는 것이죠. 다행히 이 테두리를 차이나인들이 그래도 대륙 기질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를 없애지 않았고 이 테두리 부분을 남겨놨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고구려라는 게 나왔고, 이 안남 도호부를 설치했던 이 서남쪽 이 테두리 국가가 그러면 백제라는 게 확실히 밝혀졌습니다. 자, 당나라로 표시된 이 지역이 이쪽 바로 중앙 쪽이 당나라이고 이쪽 동쪽은 강소성, 절강성, 복건성, 안휘성, 이쪽은 원래 신라의 시원지이기 때문에 이쪽 한반도가 아니고 신라는 바로 여기로 표기돼야 맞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중국 교과서 중국 역사 이에 나오는 양건방 주령령 편제의 향향 교육공사 홍콩 교과서 발행한 천구백팔십 년판에 이렇게 당나라가 고구려 백제를 멸망시키고 그 지역에 안북도호부, 북정도호부, 안서도호부, 안남도호부, 흑수도호부, 안동도호부 여섯 개 도호부를 설치했다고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복원해 보니까 위에 부분이 고구려이고 서남쪽이 백제이고 이쪽 남쪽 아래쪽이 가운데가 중앙이 당나라이고 신라는 바로 남동쪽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거를 찾는 데만 해도 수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야말로 말할 수 없는 시간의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천사 년인가 이천사 년 그리고 그때 제가 카페에 올려서 세상에 공개를 했습니다만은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고 믿지를 않았어요. 아예 그리고 전무했고 고구려 지도 이 올린 내용들이 그리고 막 비웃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요즘 십 년 전, 특히 오 년 전에는 많이 이걸 베껴가지고 뭐 더 약간 비슷하게 막 그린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걸 막 이걸 갖다가 이용을 하고 그러는데 어쨌든 이 역사를 밝히는 게 어려운 게 고대의 자료를 토대로 해야, 해야 되지 그렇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세월과 수십 년의 시간이 투자돼서 이렇게 복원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아는 박사의 도움으로 이 자료를 구했고 또한 수많은 시간을 통해서 드디어 고구려, 백제, 신라, 당의 이치를 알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역사는 너무도 왜곡을 해놓으면 찾기도 힘들고 복원하기가 정말로 어렵습니다. 수십 년의 시간이 흐르고 죽을 때까지 해도 못할 수도 있는 그러한 험난한 과정이지만 사십 년 정도 계속 연구를 하고 복원 작업을 하다 보니까 특히 제가 올린 유튜브에 수많은 자료들은 많은 연구의 결과하고 많은 검증의 자료를 거쳐서 올리는 그러한 과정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너무도 힘들고 어렵지만 국가가 안 하니까 해야 되겠죠. 이거 참, 그래서 고구려 위치가 정확히 이렇게 나타난 것입니다. 그야말로 광대하죠. 이렇게 광대한 고구려가 있었기 때문에 고구려가 강성했을 때는 중원 대륙, 북부 전체, 그리고 한반도와 일본 열도를 포함해서 다스렸고, 백제가 강성했을 때는 이 중원 대륙과 한반도와 일본 열도를 다스렸고, 통일신라 때는 바로 이 당나라 이쪽을 빼놓고 백제 지역, 고구려 지역, 그리고 한반도 지역, 일본 열도를 통일신라 때는 다스렸던 것입니다. 이렇게 수없이 많은 설명을 해도 사람들이 이해를 못합니다. 머리에 그 세뇌가 돼가지고 한반도는 고구려가 강성했을 때는 고구려가 다스렸고, 백제가 강성했을 때는 백제가 다스렸고, 통일신라 때는 이 한반도는 다스렸기 때문에 한반도는 부속 도서고 시골이지 중심이 아니라고 여러 번 이야기를 해도 항상 요즘도 많은 유튜브 보고 또한 연구자들을 보면은 한반도를 중심으로 많이 지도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게 얼마나 잘못된가를 알려줘도 지금도 깨우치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이렇게 역사의 과정이 너무도 힘들고 험난하지만 이 과정을 알림으로써 중국 홍콩 교과서에서 발행한 이 고구려 영토를 찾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참 이렇게 역사가 밝혀지는 데는 너무 많은 세월이 흐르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